<clears throat> 얀이 생각보다 재밌어. 저번에 제가 했던 발언 취소하겠습니다. 얀 노잼이라는 발언. 내가 다룰 줄 몰랐던 것 같기도. <clears throat> 아니, 내가 그때는 파밍을 못하고 주작자문을 못 가서 별로였던 거임. 이거 그냥 주작자문 가는 순간 캐릭이 달라져. <clears throat>
내 다음 상대는 어디 있어? 우와, 이게 다 뭐야?
아니, 왜 아무도 안 싸워줘? 나 왕따냐?
우리 친구라고.
꿰뚫어 주지.
아, 네딘이랑은 좀 하기 싫은데.
울부짖어. 이쪽이야. 꿰뚫어 주지. 설치 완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니,
이제 생존자가 열 명 남았습니다.
아니 피오라야, 도움이 왜 이렇게 안 돼? 정신 나간 게임일세. <laughs> 일로 가면 또 쇼우 있잖아. 아니, 게임이냐 이게? 아니, 나랑 쇼우는 뭘 잘못했어?
좀 시끄럽게 해볼까?
뭐야 이건 또. 야, 이 캐릭 좋다. 얘는 선체로 죽었네. 억울한가 봐. 실비아 따라가는 거 맞나?
운 없는 친구네.
어차피 바이크 타면 못 잡는디. 아, 그래도 연료가 별로 없다. 야, 씨, 캐릭 좋네. 별로 없어도 타. 아니, 기본 타는 거 삼십부터 말이 안 돼 그냥.
누가 이길지 해볼까? 시민이 뭐니 대단해 보인단 말이야. 이런 사람이 있단 말이야?
실비아 백날 그렇게 패치해봐라. 구십구 퍼센트의 실비아만 놀지.
아직 생존자가 사망.
미안해 니키야. 이 세상이 이런 걸 어떡하겠어. 어, 다행이다. 아직 몰라 근데. 일단 안 닿거든요?
이 느낌이야.
어, 이걸 다시 들어오네?
이런 섬에 놀러 오고 싶단 말이야? 탐색하고
아! 미친 게임 또 떴다!
나타나지 마.
누굴 따라올 것이냐?
잠이 시작한다.
날 따라오면 안 됐지. 니키가 정답이었답니다. 니키 갔으면 잡았을 텐데.
예.
아니, 나 무슨 이번 판 싸우기는 한 오 킬 한 것 마냥 싸웠는데 <laughs> 일 킬이네. 일 킬도 하이에나로 땄어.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아니, 이 게임 누가 유쾌한 거야? 불쾌한 사람밖에 없어. 니키도 나한테 킬스틸 당했고. 아, 니키님 무빙이 왜 이렇게 좋으세요? 아이, 카레 이놈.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벗어날 수 없을 것이다. 쏟아. 공기 좋네.
아플 거야.
벗어날 수 없을 것이다. 그대
살아야 한다.
아플 거야.
아이, 카레가 때려가지고 분노 차가지고 궁 맞았네?
아니, 너만 마음에 드는데 이걸 당해!
누가 유, 유쾌한 거야 이거 게임? 일단 난 불쾌해. 아, 이거 게임이 왜 이러냐고 대체.
놓치지 않아.
소고기가
손도 못 대는
사망했습니다.
야!
아, 소고기 값이라고?
보나마나 잡동사니겠지.
얼마를 쏜지도 못 봤네?
누가 이길지 해볼까?
아니, 이만 오천 원이나 쏘셨다고?
자, 열어보실까?
아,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아, 아.
쓸만해 보이는데. 아, 아닌가?
음, 음. 음, 음, 음.
앞서 만들었던 건 다 연습이었다니까.
이자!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깨우침이니 뭐니 대단해 보인단 말이야. 아, 침대는 좀 그리운데.
아유, 예전 그 경례 어떻게 했지? 목소리가 내, 뭐, 내 마음대로 안 나가. 아니, 느려 터진 이속으로는 사람 잡기가 좀 힘들어. 미스릴 하나 정도 필요해. 이 정도만 하죠.
누가 이길지 해볼까?
죽고 싶나.
여기가
이게 안 맞아? 아, 저지불가인가? 니키가 잘 피하는 곳인가? 아, 또 하이에나 몰리는 거 봐라. 역하다.
너가 죽어라. 아, 한 명 더 있네요. 그냥 나랑 죽자. 아니, 일 대일로는 절대 안 되는데 그냥 뒤에 피오라 있다고 달려드는 게 기분이 너무 나빠. 너 그냥 나랑 죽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여기는 괴물들만 모아놨나?
아니, 게임을 왜 저런 식으로 하지? 재밌나? 재밌을 수 있죠. 각자 원하는 방향이 다른 거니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진심으로 상대해버렸군.
참 좋아, 캐릭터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제 생존자가 열 명 남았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야, 캐릭 좋아.
아, 활이라.
근데 이동 속도는 왜 빨라진 거지, 리오?
신기한 스포츠야.
순간 빨라졌잖아.
아, 침.
죽어, 임마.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런 섬에 놀러 오는 사람도 있단 말이야?
아니, 이건 리오가 잘못한 거임. 여기서 이동기를 빠졌는데 다시 거리를 줬잖아요.
내 다음 상대는 어디 있어?
이거 자체가 잘못한 거임. 두 명? 아, 왜 또 두 명이야? 한 명이면은 냅다 갈 텐데.
다들 여기선 안 떠드는 건가? 뭐든지 치워드립니다. 뭐든지 치워드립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참 이 루크 같은 애들이 좋아. 얼마나 정직해. 약하면 죽는다.
누가 이길지 해볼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해주세요.
죽고 싶은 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정신이가 나갔나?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나 얀인데?
생존자
근데 이제 위클 봐야 되거든요? 오토함지는 갈지 안 갈지 좀 생각을 해봐야 돼.
이관을 조심하라고.
여기 동물들은
가라.
어느 쪽일까? 가장 효율적인 사냥꾼.
어이씨, 뭐야 저거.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버건디였어? 버건디 어디서 났니?
조준 발사.
아, 치는 거는 너무 위험하다. 근데 이거 솔직히 이거 쇠사슬 찾으러 가는 시간이 좀 에바야.
다리 푹푹 빠져서 싸우기엔 별로 안 좋겠는걸.
이거 위클 봐야 돼. 아는데 늦었다. 누가 먹었다. 피오라 아니면은 <clears throat> 에반고 아는데, 아 참, 아는데 오게 되네.
너무 진심으로 상대해.
포스코로 뭐하냐?
잠깐 눈 좀 빌립시다.
나 근데 얘 몰라 캐릭터. <clears throat> 이게 안 맞아? 근데 뭐 없어 보이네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뭐야.
쉬게 만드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셀린이 못한 게 아니라 너무 두려웠던 거지.
미안해 친구, 좀 빌릴게.
얀이 뒤에서 이렇게 따라오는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키아라 그냥 빠져라. 괜히
이기라고 날개를 달아주는군.
이 별들의 전쟁에 끼지 말고 자폭키 눌러.
여기 동물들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눌러줬네. 어, 우리끼리 할게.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최종
아이 박주님! 아, 이건 아니지. 뭐 하는 거야 지금.
좀 약한 말이야.
도망가. 아, 위클 근데 아무리 도망쳐도 위클이 꺼질 것 같지 않은데. 도망가.
임시 안전지대가 종료됐습니다. 곧 보안 콘솔 주변이 최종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
없는 친구네. 다리 푹푹 빠져서 싸우기엔 별로 안 좋겠는걸. 이제 이 느낌이야.
죽었다. <clears throat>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위클은 반칙이잖아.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만 더하면 되는데 이걸 당해!
그 위클 견제 안 간 내 잘못도 있으니까.
죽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이것도 얀 때문에 이렇게 된 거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애초에 피 관리를 일 대일로 했으면은 이렇게 안 되는데 게임 재미없네.
이제 생존자가 다섯 명 남았.
이거 인종차별이야.
<clears throat> 게임이 게임답지 않네. 새벽에 혼자 할 땐 좋았는데. 아, 재밌어요. <clears throat> 억지 일이 아닙니다.
기다리고 있었다고.
일이 특. 이러다가 잘 풀리면 갑자기 세상이 아름다움. 안 풀리고 있기 때문에 세상이 미운 거야. 뭐 그런 말 있잖아요. 뭐 울어라. 아니야. 그런 말로는 설명이 안 돼. 이 게임은 구조적으로 화가 날 수밖에 없는 게임이다. <laughs> 지옥 천마도가 왜 나와. 세상 뭐 있잖아. 웃어라 울어라. 내 거네. 딱 봐도 아무도 없다.
내 다음 상대는 어디 있어?
<clears throat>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얘는 왜?
에,
얘는 왜?
탁 트인 게 시원하네.
못 잡겠다. 죽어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솔직히 말해봐.
나 주작자문이다.
이거 꽤 괜찮지?
소우. 소우도, 아, 소우는 못 죽일 것 같긴 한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기다려나 보죠. 올 거거든? 소우들은 여기를 오는 걸 좋아해.
어이, 여기 누가 좀 구해줘! 라고 외쳐봤자겠지?
요걸 먹으러 올 거야. 유리병이랑.
누가 이길지 해볼까? 될 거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뭐야 이거.
이제 생존자가 열 명 남았습니다.
나 몹쓸 짓을 해버리고 만 걸까나?
씁쓸하구만. 어쩔.
조금 미안하네. 아이, 쇼 배갈라 보니까.
이야, 그래도 경치 한번 좋은데.
너가 그렇게 요리에 진심일 줄 몰랐지 나는. 이번 판 뭐 우승을 노리기 위해서는
참 운 없는 친구네.
당연히 해야 될 그 플레이를 하겠습니다. 연못 가가지고 이쪽 위클 날먹 한번 할 수 있으면 해야겠다.
아, 침대는 좀 그리운데.
쌍안경 두 개 먹어주고.
다 좋은데 착지감이 나쁘단 말이지. 내 욕조가 이 정도로 컸으면 딱 좋았겠는데.
알렉스도 비슷한 생각인가 보네요. 알렉스는 견제하러 온 것 같은데 알렉스 위클 버스트 잘 안 될 텐데.
누가 이길지 해볼까? 잠깐 숨 좀 쉰다. 차라리 죽는 게 편할 거다.
아, 알렉스 때문에 이거 못하겠네. 알렉스 없었으면 내 건데. <clears throat>
도망칠 수 없습니다. 탐색하는 간.
생존 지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알렉스 잡는 것보다 위클 잡는 게 더 좋은데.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뭐야? 여섯 명 남았는데 글러브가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다섯? 글러브 망게임인가 이거? 아니구나. 리다이린이 글러브라는 보장이 없구나.
누가 이길지 해볼까?
왜? <laughs> 왜 공을 그런 식으로 써? 너 얀 이해도가 부족하구나.
제대로 인사할 시간이 없어서 아쉽네. 간단한 체육이나 상처 치료라도 할 수 있으니까.
뭐야, 이건 다른 얀인데? 아, 얀이 너무 많으니까 이거? 위클님 백 무빙 한 번만 쳐주세요. 부탁합니다. 이쯤에서 꺾어줘. 꺾어!
참 운 없는 친구네.
그만 가! 아, 늦었는데? 아니야, 괜찮을 것 같아.
누가 이길지 해볼까?
아, 참.
뭐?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노잼?
이제 한 명 남았습니다.
이게 무슨 다리게?
멋진 승부였다.
아, 꼭 이렇다니까. 위클에 너무 집착하면 안 되는데.
바보 바보.
로크 게임 재밌겠다?
조작다리.